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령의 사람이라고도 하고, 지금 시대는 성령의 시대이기 때문에 성령의 사람이라고도 하고 새 사람이도 하고 또 기름 부은 하나님의 구별된 사람이라고도 합니다. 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 보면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여기에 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다 하나님의 자리에 즐거움에 참여한 줄 믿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새 사람입니다. 그렇죠? 아버지의 뜻을 집행함으로써 인간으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고 그리스도를 믿게 하고 또한 그리스도의 공의와 은혜 가운데 그 십자가의 부활에 참여하는 네, 부족함이 없는 것을 뜻합니다. 오늘 말씀의 첫째, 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새 사람이고 새 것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은 참 때는 힘들고 어려워요. 근데 모든 풍부하고 있어야 할 것들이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늘 부족하다고들 합니다. 그런데 성령의 사람들은 부족함이 없는 삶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것도 창조주와 섭리주와 생명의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심판의 그날까지 우리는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산다는 사실을 이 시간 꼭 믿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님 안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어요. 그리고 십삼 절에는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나지 하나님의 육정으로 나지 않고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이미 얻었어요. 어, 우리는 새 사람이기 때문에 길을 바꿨죠. 돌이킴을 말합니다. 모든 것을 다 옛것은 지나가고 다 버렸어요. 그리고 이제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새 사람이 되는 삶은 우리는 제주도 가려면 어디 가야 돼요? 제주도 가는 비행기나 배를 타야 되겠죠. 우리는 이미나 천국에 가는 하나님의 티켓을 타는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믿어지시죠? 저는 그것이 확신이 있기까지 참 많은 세월을 보냈습니다. 십 년 동안 집에 어, 뭐, 뭐, 뭐야 성전에서 자면서 제가 지금 두려움이 없는 것은 왜 두려움이 없냐면요, 저는 하나님 앞에 부름 받을 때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다고 부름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생명을 구원할 내게 가치가 있다라는 거예요. 너도 생명을 얻었으니까 계산 없는 사랑으로 사랑하며 해라. 이것을 받았기 때문에 저는 누구보다도 아버지를 향해서 왔어요. 그런데 늘 우리가 지금 가는 길이 참으로 험악하고 힘듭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어떤 것도 두려움이나 무서움이나 환난이나 곤고나 그것에서 끊을 자 없다라고 로마서 말씀에 있습니다. 아멘. 믿으시죠? 믿음으로만이 주님의 나라 이르게 되고 믿음으로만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어요. 우리가 이것을 그냥 내방태 준 게 아니고 우리는 이 시대를 지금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과 감사와 평강에 주님께서 함께, 함께 한다는 것을 믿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까지나 언제까지 창조주요, 생명의 주요, 섭리주, 또한 사랑의 주입니다. 은혜의 주입니다. 지금 은혜의 시대예요. 우리가 은혜의 시대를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정말 은혜로 삶을 살라는 게 아니고 내 것으로 자꾸만 채우려고 해요. 나복음으로, 내 믿음으로. 아버지가 주신 믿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믿음은 없어도 풍요로워요. 할렐루야. 없어도 넘쳐납니다. 부족함이 없는 삶입니다. 믿음대로 될지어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의 믿음이 지금 어느 성장에 있느냐에 달려있어요. 저는 비록 몇 분 안 되는 음, 음, 성도들과 한 이십 명 남짓 살는 우리 성도들이 내가 어떤 곳에 맡겨진, 내가 어디에 있느냐가 문제가 아니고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가 문제예요. 어떤 삶을 사는가? 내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가? 하나님께 원하시는 감사가 되어지는 삶인가? 우리는 늘 점검해야 돼요. 아버지 앞에 아버지는 감사로 영화롭게 한다. 오늘 본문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게, 내게는 여호와의 신이 크게 임하시리니 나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뭔 사람이 됐다? 새 사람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므로 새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시면 어느 곳에서도 구별되고 어느 곳에서도 쓰임 받는 뿐만 아니라 안전하게 거하는 자가 돼요. 왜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생명이 있는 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엉터리 삶을 살라는 게 아니라 구별된 자로서 아버지가 지키시고 하나님이 모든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에 이사야서 오십삼 장 말씀하잖아요. 육 절 우리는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것을 믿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 앞으로는 기근과 이런 질병들이 끊임없이 앞으로는 더할 거라고 봅니다. 말씀대로 이어져요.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말씀은 생명입니다. 말씀은 섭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믿어지기만 한다면 이 말씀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삶으로, 강건한 삶으로, 기쁨의 삶으로 그 나라의 주님 앞에 이룰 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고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누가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 못 박았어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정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면 우리는 어떤 것도 두려움이나 염려가 아닌 걱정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로 구별돼서 그런 삶으로 회복됐다는 삶을 믿어지기만 하면 그런 삶으로 회복된 삶으로 우리는 쭉 승리자입니다. 승리자는 다른 게 승리자가 아니에요. 주님의 사람으로 함께한다는 걸 믿는 사람이에요. 그죠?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사람이에요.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이런 삶을 사는가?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삶을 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삶을 살아갈 때에 디도서 삼 장 오 절 칠 절 우리를 구원할 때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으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항상 사모하는 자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멘. 내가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사랑이 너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꿈과 계획을 향해서는 어찌할고 탄식하는 그 삶이 몇 프로나 될까요? 제가 늘 말씀하는 것은 뭐냐면 성도님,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서는 새 것이 없고 영원한 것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언젠가는 헤어지고 언젠가는 낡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놓고 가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땅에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것을 염려하지 않고 오직 우리는 그 나라 그의 것을 먼저 구하라고 했는데 왜 믿음이 자라지 않고 왜 우리가 성숙한 삶으로 새 사람으로 살지 못할까요? 이것을 염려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부터는 그러한 염려를 주님께 모두 다 맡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듭난 사람입니다. 새 사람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모든 죄를 지금 우리는 뭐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게 있어요. 너희는 발만 씻어라. 기도는 늘 쉬지 않고 해야 됩니다. 기도는 호흡입니다. 그런데 이 호흡을 잃어버리고 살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늘 난관에 부딪히고 늘 헤매고 늘 치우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요, 똑바로 가는 삶이에요. 우리는 하늘에 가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은 염려와 근심으로 가지만 우리는 축복의 사람, 새 사람, 성령의 사람, 이제 변화된 사람, 구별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가는 그 길, 주님께서 열어놓은 새롭고 산길로 걸어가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는 열어지는 통로요. 그죠? 화목하게 하는 통로요. 언제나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그 은혜의 삶으로 매인 자는 끊어버리고 갇힌 자는 열어줘서 벙어리는 듣게 하고 귀머거리는 뭐요? 벙어리는 말하게 하고 귀머거리는 듣게 하고요. 눈먼 자는 보게 하는 그런 삶으로 회복되어 그런 삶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넘쳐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이 시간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오 절 말씀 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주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다는 걸 믿습니까? 믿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게 믿어져야 돼요. 내 믿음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사람들은 아버지가 주신 이끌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모든 것을 담당해 주셨다는 이 사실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라 하면 거기에 이미 우리의 이름은 하나님 나라에 기록될 수 있어. 고린도후서 일 장 십구 절인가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예가 된다고 써요. 무엇이든지. 왜요? 창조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창조주시기 때문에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는데 이 믿음이 어디에 우리는 지금 있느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하나님 나라에 우리는 있다는 것을, 우리 이름이 기록되었다는 것을. 그래서 누구를 만나든지 우리는 새롭게 변화된 삶으로 돌이키는 자들을 만들어줘야 되고 믿음이 있는 자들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은 살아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이 처음에는 들어가지 않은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지배합니다. 알렐루야. 창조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만나든 간에 시원함을 줄 수 있고 해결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앞으로도 형통할 것이고 주님 나라 가기까지 부족함이 없는 삶이 되신다는 사실을 이 시간 믿어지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는 어떤 사람이, 지금은요 자꾸만 자기를 뭐 하나님의 사람들은 아, 이, 아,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겠죠. 다른 거에 취해 살라고 그래요. 다른 거에 채워 살라고 그래요. 취하고 체해 살라고. 그러나 우리는 성령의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술 취하지 않고 오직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된다면 이제부터는 결탄코 결탄코 다른 것에서 우리가 행복을 찾는 게 아니고 주님 안에는 모든 것이 다 감추어 있어요. 모든 것이 있어요. 없는 자 같으나 부한 자입니다. 아멘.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어디를 가든지 우리가 있어야 할 것 때문에 염려합니까? 그런 삶이 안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어, 그전의 삶이 내가 돌아보면 참 헛된 것, 뭔가 가지고 싶으면 잠이 안 와요. 그거 가지지 않으면 잠이 안 올 정도로 그걸 가져야 되겠고 그런 삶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떤 곳, 어떤 면이 주님의 뜻이라면, 주님의 뜻이라면 이것으로 만족합니다. 우리는 만족함이 없는 삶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고 우리가 깨어있지 않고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호흡을 못하는데 뭘로 만족을 할까요? 뭘로 볼 수 있을까요? 성령의 사람은 눈이 열리고 영안이 열려서 모든 지나가는 풀 한 포기만 지나갈 때 풀 한 포기만 봐도 거기서 하나님의 섭리를 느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내가 오늘 여기 있음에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세상에서 내가 제일 잘난 줄 알았어요.
그러나 주님 만나고 보니까 무지랭이 중에 무지랭이, 제일 부족한 사람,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사람. 그런데 그렇게 처음에는 신앙이 거기까지 되니까 늘 근심하고 염려가 됐는데 성령으로 충만을 받고 늘 하나님과 교제하고 아버지와 동행하는 삶을 살다 보니까 모든 염려 주님께 맡기기도 아니 하루의 삶이 아버지 뜻이라는 알렐루야 아멘이에요. 감사로 변한 사, 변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나는 오늘 죽어도 걱정이 없어요. 왜? 건강할 때 갈 수 있습니다. 감사해요. 감사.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것 처한다 할지라도 거기서 감사로 이루기만 하면 감사의 삶으로 변화된다는 사실, 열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믿음으로 성숙한 저와 여러분의 성령의 사람으로 살기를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이 시대에 말씀으로 새롭게 된 사람들입니다. 아멘. 말씀으로 새롭게 입지 않으면 늘 이렇게 하다가 탁 넘어져 버려요. 그런데 말씀의 사람들은 절대 자빠지지 않습니다. 넘어지, 아, 설령 넘어진다 할지라도 바로 멀리 가지 않아요. 오래 가지 않아요. 시간을 길게 끌지 않아요. 바로 하나님께서 야, 내가 너와 함께해 하는 음성이 들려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언제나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주시고요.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하고요. 말씀을 통해서 모든 삶이 풍족했다는 것을 이루 믿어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말씀으로 새롭게 사니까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말씀이 저와 여러분 속에서 늘 힘이 되시고 늘 강건함이 되시고 늘 부족함이 없는 풍성함이 된다는 사실, 그리고 능력이 되어요. 그래서 하루하루의 삶이 뭔가 있다 할지라도, 먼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주님만 바라보시게 되면 남은 아, 좀 부족해 보이나? 없나? 이렇게 보일지 모르지만 저는 항상 풍요로워요. 부족함이 없어요. 그것을 체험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삶이 회복되시기를. 그래서 그런 삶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된다면 이 시대에 정말 새 사람이요 성령의 사람이요 그리스도의 사람이 됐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그날까지 주님 앞에 섰는 그날까지 주님의 나라 꿈과 계획을 이루는 그 안에 풍요로움을 삶을 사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이 시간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말씀, 그들은 진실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은요, 항상 거룩함을 입혀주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이 다 있어요. 그래서 어떤 죄가 있고 어떤 억울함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사람을 만나면 그곳에서 헤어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근심의 사람이 아니요, 염려의 사람이 아니고 새롭게 변화되고 풍요롭고 강건하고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이 시간 축복합니다. 진리 안에는 자유가 있어요. 늘 막 찌든 삶이 아니에요. 늘 행복하고 입술에 감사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언제부턴가 하나님 말씀에 아멘이 안 되면 제가 부족한 것 같아요. 무엇으로도 감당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그래서 감사함으로 합니다. 감사함으로. 아멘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이요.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마지막으로 말씀 한 군데를 찾아볼까요? 시편 십구 편 칠 절, 칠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십구 편 칠 절에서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아멘.
눈을 밝게 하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뭐요? 정결하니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규례는 확실하니 다 의로우니라. 아멘. 다 의롭대요. 금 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꿀송이보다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로 경계를 받고 그를 지킴으로 상이 있다는. 할렐루야. 하나님께 아버 내가 나는 못해요. 나는 연약해서 아니요. 그건 내 믿음이에요. 나예요. 주님께 매어드리기만 하면 막, 맡기고 믿음이 있기만 하면 모든 것을 성취해 주시는 그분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부족함이 없대요. 아무것도. 완전하다고 했잖아요. 완전한 자로 세우게 하며 우리를 늘 지금도 훈련 가운데 있습니까? 지금도 염려 가운데 있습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로 돌이키셔서 아, 이것을 지나면 하나님의 영광이 있을 거야 믿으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는 뭐요? 요새요, 반석이요, 의지시요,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찬양할 수 있는 그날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은 확신 가지고 새 사람이라는 것을, 성령의 사람이라는 것을, 또 성령의 충만함을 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구하기만 하면, 열기만 하면 돼요. 마음을 열기만. 뭐요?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라. 생명이 근원이 어디서 난다고요? 이에서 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에서 생명이 근원이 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만 하면 이제부터는 말씀으로 정말 새로운 삶으로 하나님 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어지기만 하면 그런 사람으로, 그런 삶으로 풍요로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믿음의 승리자로 주님 앞에 감사하는 그날이 될 수 있도록 풍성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이 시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언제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고 말씀하시며 푸른 초장과 쉴만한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 믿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종에게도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이 더욱더 충만하게 하셔서 기다림에 감사가 기다림이 되게 하시고 충만함으로 하나님 은혜로 기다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섰는 그날까지 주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찬양 드리며 영광을 드리며 감사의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늘문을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것 풍요롭고 넘쳐나게 하시고 하나님, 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주눅들지 않게 하옵소서. 구별되고 주님이 함께한 것을 이것을 초월하고 아버지 하나님 거듭난 자로 새 생명 얻은 자로 삶을 살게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실 걸 믿고 생명 되시고 모든 것 주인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